조선이라는 거대한 배의 선장이 이제 막 돛을 잡은 어린 소년이라면 그 배의 항로를 책임진 늙은 항해사는 과연 어떤 운명을 맞이하게 될까요? 역사의 페이지를 넘기다 보면 한 왕조의 명운을 짊어진 어린 임금과 그를 위해 모든 것을 바친 충신 김종서의 이야기가 눈앞에 펼쳐집니다. 사람들은 그를 호랑이 재상이라 불렀죠. 과연 그 호랑이가 맞서야 했던 거대한 그림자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그는 마지막 순간 어떤 길을 선택했을까요? 한 개인의 굳건한 충정과 비극적인 운명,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냉혹한 권력 투쟁의 진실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깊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만약 그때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역사는 과연 다른 길을 걸었을까요? 오늘은 김종서, 그 호랑이 재상의 마지막 발자취를 따라가며 역사의 경랑 속에서 인간이 할 수 있는 선택의 무게를 함께 탐구해보고자 합니다. 이야기는 조선 초기, 태평성대를 구가하던 시점에서 시작됩니다. 성군 세종대왕의 치세 아래 조선은 눈부신 발전을 거듭했고, 뒤를 이은 문종 임금 또한 학문과 덕망을 겸비한 훌륭한 군주였습니다. 하지만 천명을 거스를 수는 없는 법, 문종 임금께서는 즉위 2년 만에 갑작스레 병석에 눕게 되셨죠. 아직 채 어린 아들, 단종을 두고 눈을 감아야 하는 아버지의 심정은 오죽했을까요? 병상에 누운 문종 임금께서는 어린 단종의 손을 잡고 곁을 지키던 충신들에게 간곡히 부탁합니다. 부디 나의 어린 아들을 부탁하오. 그 중에서도 가장 믿고 의지했던 이는 바로 영의정 김종서였습니다. 문종은 김종서에게 어린 단종의 손을 맡기며 불안한 왕조의 미래를 통째로 위임했던 것이죠. 그 순간 김종서의 어깨 위에는 조선이라는 거대한 나라의 운명이 묵직하게 얹혔을 겁니다. 1452년 문종 임금의 승하 소식은 온 나라를 슬픔에 잠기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슬픔 속에서 12살의 어린 단종은 근정전에서 왕위에 오릅니다. 아직은 어른들의 키보다도 작은 몸으로 용상에 앉은 어린 임금의 모습은 보는 이들의 마음을 애잔하게 만들었을 겁니다. 그를 불안하게 바라보는 김종서의 얼굴에는 막중한 책임감과 함께 알 수 없는 불안감이 스쳐 지나갔겠죠. 20살도 채 되지 않은 어린 왕이 과연 험난한 조정을 이끌어갈 수 있을지 노재상은 깊은 고뇌에 빠졌을 겁니다. 그때부터 김종서는 어린 단종의 든든한 버팀목이자 위태로운 왕권을 지키기 위한 방패가 되기로 맹세합니다. 하지만 평화로운 왕위 계승 뒤편에는 서서히 어둠의 그림자가 드리우고 있었습니다. 바로 문종의 아우이자 단종의 숙부인 수양대군이었습니다. 수양대군은 무예에 능하고 결단력이 강한 인물로 조정 안팎에서 그의 존재감은 시간이 갈수록 커져갔습니다.
무인들을 이끌고 훈련하는 수양대군의 모습, 신하들과 은밀히 밀담을 나누는 그의 행보들은 궁궐 안에 미묘한 긴장감을 불어넣었죠. 김종서는 이러한 움직임을 예사롭게 보지 않았을 겁니다. 밤늦도록 홀로 책상에 앉아 깊은 생각에 잠긴 노재상의 얼굴에는 어린 왕을 향한 연민과 다가올 폭풍에 대한 불안감이 교차했습니다. 그는 조선의 미래를 위해 무엇을 해야 할지, 그리고 그 거대한 권력의 흐름 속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고뇌하기 시작합니다. 어린 단종의 위태로운 왕자와 그를 지키려는 노재상의 맹세. 이 비극적인 드라마는 이제 막 시작된 것이죠. 어린 단종의 위태로운 왕자를 지키기 위한 노재상 김종서의 맹세, 그리고 그 왕권을 호시탐탐 노리는 수양대군의 존재는 마치 한 폭의 긴장감 넘치는 그림처럼 궁궐 전체를 감싸고 있었습니다. 잠자던 맹수가 서서히 발톱을 드러내듯 수양대군의 야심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노골적으로 그 본색을 드러내기 시작했죠. 그는 단순한 왕실의 일원을 넘어 조정의 중요한 인사들을 자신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움직이려 했고, 때로는 노골적으로 김종서가 추진하는 정책에 반대하며 자신의 세력을 과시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을 김종서가 모를 리 없었을 겁니다. 그는 어린 왕의 유일한 버팀목으로서 수양대군의 거대한 그림자가 드리워지는 것을 막기 위해 모든 지혜와 경험을 쏟아부어야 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호랑이 재상이라 불렀죠. 북방 개척에서 보여준 그의 강인함과 결단력은 이제 어린 단종의 왕권을 수호하는 방패가 되어야 했습니다. 김종서는 수양대군의 세력이 조정의 요직을 장악하지 못하도록 견제하는 데 온 힘을 다했습니다. 핵심 관료들을 자신의 뜻에 맞는 인물들로 배치하여 수양대군의 영향력을 축소하려 했고, 이는 곧 조정 내에서 팽팽한 신경전과 갈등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수양대군과 김종서, 두 거대한 권력의 축은 조정회의에서 숨막히는 대립을 펼치곤 했습니다. 한쪽에서는 어린 왕을 보호한다는 명분으로 충정을 다하려 했고, 다른 한쪽에서는 왕실의 어른으로서 국정을 바로잡아야 한다는 논리로 자신의 입지를 강화하려 했죠. 그들의 날카로운 시선이 부딪힐 때마다 조정의 공기는 얼음장처럼 차갑게 식어갔을 겁니다. 김종서는 이러한 정치적 압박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그는 밤늦도록 자신의 서재에서 책을 읽고 신하들과 은밀히 대책을 논의하며 수양대군의 다음 수를 예측하려 노력했습니다. 특히 한명회, 권람 등 수양대군 측근들의 움직임 하나하나를 예의주시하며 이들이 어떤 음모를 꾸밀지 경계하는 모습은 그의 얼굴에 깊은 고뇌의 그림자를 드리웠을 겁니다. 어린 단종 역시 불안한 마음으로 김종서에게 의지했습니다.
아직 세상 물정 모르는 어린 왕은 위협적인 숙부의 존재와 조정의 복잡한 상황 앞에서 종종 김종서를 찾아가 자신의 두려움을 호소했을지도 모르죠. 재상께서는 저를 지켜주실 수 있으시죠? 어린 왕의 순진한 질문은 김종서의 어깨를 더욱 무겁게 짓눌렀을 겁니다. 그는 단종에게 굳건한 믿음을 주며 어린 왕의 불안감을 덜어주고자 애썼습니다. 김종서는 단순한 정치적 견제를 넘어 군사적 대비까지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병권을 쥐고 군사훈련을 독려하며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강력한 군사력을 바탕으로 왕권을 지키려는 그의 의지는 수양대군에게는 결코 만만치 않은 상대임을 각인시키는 중요한 요소였을 겁니다. 호랑이 재상 김종서의 고뇌와 결단은 이렇게 깊어지고 있었습니다. 다가올 거대한 폭풍을 직감하며 그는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어린 왕의 방패가 되기로 다시 한번 굳게 다짐했을 겁니다. 조선의 운명을 건 두 세력의 충돌은 이제 피할 수 없는 현실이 되어가고 있었죠. 호랑이 재상 김종서가 다가올 폭풍을 직감하며 어린 왕의 방패가 되기로 굳게 다짐했던 그때 이미 어둠 속에서는 거대한 음모가 소리 없이 움직이고 있었죠. 수양대군은 더 이상 기다릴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의 야심은 이제 노골적인 행동으로 표출될 때를 기다리고 있었을 뿐입니다. 1453년 음력 10월 그날 밤 조선의 역사는 피로 물들게 됩니다. 어둠이 깊어진 밤, 김종서 대감의 저택은 고요에 잠겨 있었습니다. 병약한 몸을 이끌고 밤늦도록 국사를 돌보던 노재상은 아마도 잠시 단잠에 빠져 있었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그 고요는 곧 끔찍한 비명으로 산산조각 나고 맙니다. 수양대군의 신복인 홍윤성과 양정, 그리고 무장한 병사들이 칼바람을 일으키며 대감의 집 문을 부수고 들이닥쳤습니다. 그들의 손에는 차가운 철퇴가 들려 있었죠. 갑작스러운 습격에 김종서는 미처 손쓸 틈도 없었습니다. 그는 문을 열고 나서는 순간 홍윤성이 휘두른 철퇴에 맞아 그 자리에서 쓰러지고 맙니다. 한나라의 기둥이었던 노재상, 호랑이 재상이라 불리던 김종서의 마지막 순간은 너무나도 허망하고 비극적이었죠. 그의 피는 차가운 마당에 붉게 흩뿌려졌습니다. 이어진 살육은 참혹했습니다. 김종서의 아들들, 그리고 그의 가솔들은 무자비하게 살해되거나 끌려갔습니다. 그 밤, 김종서의 집은 순식간에 피바람이 부는 아비규환의 지옥으로 변했습니다. 이 소식은 순식간에 궁궐로 전해졌습니다. 수양대군은 김종서 제거에 성공하자 곧바로 궁궐로 향했습니다. 그는 미리 포섭해둔 한명회, 권람 등 자신의 세력과 함께 궁을 장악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둠 속에서 칼날이 번뜩이고 무고한 대신들과 환관들이 차례로 제거되었습니다. 어린 단종은 이 모든 소식을 듣고 얼마나 충격에 빠졌을까요? 그에게는 세상의 전부였던 아버지 문종이 남긴 마지막 보루, 든든한 방패였던 김종서 대감이 그렇게 허무하게 사라졌다는 사실은 감당하기 힘든 비극이었을 겁니다. 믿었던 신하들이 차례로 제거되고 궁궐은 온통 피와 공포로 물들었습니다. 어린 왕의 눈앞에는 절망만이 가득했을 겁니다. 그는 이제 홀로 남겨진 외로운 존재가 되어버렸죠. 계유정난은 단순히 권력을 잡으려는 한 개인의 야심을 넘어 조선 초 안정된 왕권 계승의 원칙을 송두리째 뒤흔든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충신들의 피로 얼룩진 그 밤은 이후 단종의 비극적인 운명을 예고하는 서막과도 같았습니다. 역사의 흐름은 한순간에 뒤바뀌었고 냉혹한 권력의 칼날은 이제 어린 왕의 목을 겨누기 시작했습니다. 김종서라는 거대한 방패를 잃은 단종은 과연 이 잔인한 폭풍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호랑이 재상 김종서의 죽음은 단순한 개인의 비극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충정이 무너지고 정의가 짓밟히며 어린 왕의 희망마저 산산이 부서지는 참혹한 순간이었죠. 수양대군의 냉혹한 야심이 승리하는 그 순간 역사는 새로운 피의 시대를 예고하고 있었습니다. 한 개인의 숭고한 희생이 거대한 권력의 파도 앞에서 얼마나 무력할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장면이 아니었을까요? 시청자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깊은 안타까움과 함께 역사의 냉혹한 진실이 다가올 겁니다. 이 밤의 피바람은 단종에게는 지울 수 없는 상처를, 그리고 조선에는 거대한 격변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권력의 무상함과 역사의 냉혹함은 이렇게 한 시대를 뒤흔들었죠. 호랑이 재상의 피로 얼룩진 계유정난의 밤, 역사의 칼날은 과연 누구를 향해 다시 휘둘러질까요? 다음 시간에는 계유정난 이후 단종을 향한 또 다른 충정, 사육신과 생육신의 비극적인 이야기를 통해 역사의 질문을 이어가겠습니다. 계유정난의 피바람이 한바탕 휩쓸고 간 뒤 역사의 칼날은 더욱 날카로워져 어린 왕 단종의 목을 겨누고 있었습니다. 지난 시간 호랑이 재상 김종서의 비극적인 최후를 보며 권력의 냉혹함을 절감했지만 이어진 시간 속에서 단종에게 남은 것은 비참한 몰락뿐이었죠. 수양대군은 정난을 성공적으로 이끌며 모든 반대 세력을 숙청했고 마침내 1455년 단종은 왕위에서 물러나 상왕으로 전락하고 맙니다.
어린 나이에 홀로 권력의 정점에 섰던 그였지만 이제는 모든 것을 빼앗긴 채 쓸쓸히 궁궐 한편에 유폐되는 신세가 된 것이죠. 먼저 단종 복위를 위해 직접적인 행동에 나섰던 6명의 충신들, 바로 사육신입니다. 성삼문, 박팽년, 하위지, 이개, 유성원, 그리고 유응부. 이분들은 모두 집현전 학사 출신이거나 무관으로서 단종의 두터운 신임을 받았던 인물들이었습니다. 세조가 왕위에 오르자 이들은 세조가 주관하는 모든 행사에 참여하기를 거부했고, 특히 성삼문은 세조에게서 받은 녹봉을 한 번도 쓰지 않고 굳게 봉해두었다고 전해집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오직 단종에 대한 충성심만이 가득했던 것이죠. 사육신들의 피맺힌 한거가 역사의 한 페이지를 물들였다면 또 다른 6명의 충신들은 다른 방식으로 그들의 뜻을 보여주었습니다. 바로 생육신입니다. 김시습, 원호, 이맹전, 조려, 성담수, 남효온. 이들은 사육신처럼 직접적인 거사에 참여하지는 않았지만 세조의 통치를 부정하며 평생 벼슬길에 나아가지 않고 은둔하며 절개를 지켰습니다. 김시습은 삭발하고 승려가 되어 전국을 떠돌았으며 나머지 생육신들 또한 세속과의 인연을 끊고 자연 속에서 삶을 마감했습니다. 그들의 선택은 침묵 속의 저항이었지만 그 울림은 사육신의 핏빛 외침만큼이나 강렬했죠. 권력에 순응하지 않고 자신의 신념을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버린 이들의 삶은 우리에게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진정한 충정은 무엇이었을까요? 왕의 곁에서 목숨을 바쳐 싸우는 것만이 충정일까요? 아니면 불의한 권력에 맞서 침묵으로 저항하는 것 또한 충정일 수 있을까요? 사육신과 생육신, 그들은 다른 길을 걸었지만 어린 왕 단종에 대한 변치 않는 마음과 무너진 도리에 대한 저항이라는 점에서 같은 곳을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불의한 권력에 맞서는 그들의 굳건한 신념은 결국 거대한 폭풍을 마주하게 됩니다. 어린 왕 단종의 유일한 방패가 되고자 했던 김종서 대감에게도 피할 수 없는 운명의 그림자가 드리우고 있었죠. 수양대군의 야망은 이미 걷잡을 수 없는 불길처럼 번지고 있었고 그 불길은 결국 조선을 피로 물들였습니다. 역사에 기록된 그날의 비극은 한 왕조의 운명을 송두리째 뒤흔든 참혹한 밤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1453년 10월 10일, 어둠이 깊게 깔린 한양 도성에는 뼈를 시리게 하는 차가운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그날 밤, 김종서 대감의 집은 평소와 다름없이 고요했겠지만 그 고요는 곧 깨질 비극의 전조였습니다.
수양대군은 이미 오래전부터 김종서 대감을 제거할 계획을 치밀하게 세워두고 있었죠. 단종의 곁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기둥이었던 그를 무너뜨려야만 자신의 야심을 이룰 수 있다고 믿었을 테니까요. 한명회, 권람 등 냉혹한 책사들과 함께 그는 계유정난이라는 이름의 피바람을 준비했던 겁니다. 밤이 깊어지자 홍윤성과 양정을 비롯한 수양대군의 무장병력들이 김종서 대감의 집으로 들이닥쳤습니다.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번뜩이는 칼날과 철퇴, 그리고 무자비한 습격은 순식간에 평화롭던 김종서 대감의 가정을 아수라장으로 만들었습니다. 갑작스러운 괴한들의 침입에 대감은 미처 상황을 파악할 새도 없이 철퇴에 맞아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역적이다. 라는 외침과 함께 그의 충직한 삶은 피 흘리며 쓰러지는 순간이었죠. 그날 밤, 북방의 호랑이라 불리던 노재상은 그렇게 허망하게 쓰러져 갔습니다. 마당에는 붉은 피가 마치 빗물처럼 흩뿌려졌고 그 피는 어린 왕을 지키려 했던 한 노신하의 굳은 의지와 함께 차가운 땅속으로 스며들었습니다. 김종서 대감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아들과 가족들 또한 비정한 칼날을 피하지 못하고 차례차례 희생되었습니다. 그들의 비명은 어둠 속으로 흩어졌고 누구도 그 참혹한 밤을 막을 수 없었죠. 그날 밤, 김종서 대감의 집은 한순간에 잿더미가 되었고 조선의 하늘은 핏빛으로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계유정난은 김종서 대감의 죽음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수양대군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자신에게 반대하거나 어린 단종의 편에 섰던 수많은 대신들을 숙청했습니다. 조정은 피바람에 휩싸였고 충신들은 죄인으로 몰려 죽음을 맞거나 유배를 떠나야 했습니다. 궁궐 안은 공포와 절망으로 가득 찼죠. 이 모든 소식은 어린 단종의 귀에도 전해졌을 겁니다. 자신의 유일한 버팀목이자 스승 같았던 김종서 대감이 비참하게 살해당했다는 소식은 어린 왕에게 헤아릴 수 없는 충격과 고통, 그리고 깊은 절망감을 안겨주었을 테지요. 단종은 아마도 그 소식을 듣고 깊은 절망감에 휩싸였을 겁니다. 이제 누구에게 의지해야 할까요? 자신을 둘러싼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리는 듯한 기분이었을 것입니다. 권력의 냉혹한 본성이 여실히 드러난 그날 밤, 조선의 역사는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의 소용돌이 속으로 휘말려 들어갔습니다. 김종서 대감의 죽음은 단순한 개인의 비극을 넘어 조선 초기 안정된 왕권 계승의 원칙이 완전히 무너졌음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그의 죽음은 충신을 잃은 어린 왕의 고독을 더욱 깊게 만들었으며 조선의 미래에 대한 불안감을 극대화시켰습니다.
역사의 거대한 흐름 속에서 한 개인의 숭고한 희생이 어떻게 짓밟히는지를 가장 강렬하게 보여주는 지점이었죠. 계유정난은 한 시대의 막을 내리고 피로 얼룩진 새로운 권력투쟁의 시대를 열어버렸습니다. 왕의 곁에서 목숨을 바쳐 충정을 다했던 호랑이 재상, 김종서 대감의 마지막 발자취는 그렇게 쓸쓸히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그의 죽음은 수많은 이들의 마음에 깊은 상처와 동시에 진정한 충정의 의미를 되묻는 질문을 남겼습니다. 권력의 무상함과 역사의 냉혹함 속에서 과연 무엇이 옳고 그른 선택이었을까요? 그의 마지막은 비록 비극적이었지만 어린 왕을 향한 그의 충정은 결코 잊혀지지 않을 겁니다. 김종서 대감의 비극적인 죽음은 단순히 한 충신의 마지막을 넘어 조선이라는 나라의 운명을 뒤흔드는 거대한 파고의 시작이었죠. 그날 밤, 왕실의 안정적인 계승 원칙은 피와 함께 땅에 스며들었고 어린 왕 단종은 그야말로 홀로 남겨진 외로운 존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역사는 이처럼 한 개인의 숭고한 충정이 어떻게 무참히 짓밟히고 또 그 희생이 어떤 새로운 시대를 열게 되는지 생생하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권력을 향한 인간의 욕망이 얼마나 냉혹하고 잔인할 수 있는지를 우리는 계유정난을 통해 똑똑히 목격했습니다. 김종서라는 이름 앞에 붙었던 호랑이라는 별칭처럼 그는 어린 왕을 지키기 위해 마지막까지 발톱을 세우고 포효했지만 결국 역사의 거대한 흐름과 권력의 칼날 앞에서는 속절없이 쓰러질 수밖에 없었죠. 그의 죽음은 수많은 신하들에게 충격과 동시에 깊은 질문을 던졌을 겁니다. 과연 어디까지가 충정이며 어디서부터가 무모한 저항이었을까요? 이 비극적인 이야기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한 왕조의 운명뿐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이 시대에도 권력의 속성은 크게 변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말이죠. 역사 속 김종서 대감의 선택은 단순한 과거의 이야기가 아니라 권력을 쟁취하고 유지하려는 자들의 욕망, 그리고 그 앞에서 개인의 신념과 충정이 얼마나 큰 무게를 지니는지 되묻는 질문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그의 최후를 통해 진정한 충신의 역할은 무엇이며 역사의 격랑 속에서 개인이 감당해야 할 몫은 어디까지인지를 곰곰이 되짚어 볼 수 있을 겁니다. 김종서 대감의 죽음으로 시작된 피바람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계유정난 이후 어린 왕 단종은 더욱 깊은 고독과 절망 속으로 빠져들게 되죠. 왕위를 찬탈한 수양대군, 즉 세조는 비록 폭력적인 방법으로 권력을 손에 넣었지만 이후 강력한 통치를 펼치며 조선의 기틀을 다지는 아이러니한 역사를 써내려가기도 합니다. 권력의 무상함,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역사의 냉혹한 이중성은 우리에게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한때는 모든 것을 가졌던 자도 결국은 시간의 흐름 속에 사라지고 그들의 선택이 낳은 결과만이 후세에 평가받게 되는 것이 바로 역사니까요. 호랑이 재상의 피로 얼룩진 계유정난의 밤, 역사의 칼날은 과연 누구를 향해 다시 휘둘러질까요? 다음 시간에는 계유정난 이후 단종을 향한 또 다른 충정, 사육신과 생육신의 비극적인 이야기를 통해 역사의 질문을 이어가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